울산부동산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입니다. 오래간만에 현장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, 저기가 한양수자인이고 여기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입니다. 바로 요 큰 대로변 저 앞이가 이제 박상진 상가인데요. 요 대로변 앞에 요런 상가가 나왔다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제가 이웃이웃 하면서도 되게 추운데 그래도 현장을 한번 다녀와 봤는데요. 바로 이런 대단위 아파트 단지 앞에 큰 대로변에 이런 상가가 빈 점포가 나와 있습니다. 에, 구체적으로 면적 상황을 보면 이제 이러한데요. 에, 상가가 전체 면적은 백구 점 공일 평방미터 제곱인데 약 서른세 평 정도 됩니다. 그런데 이 상가가 두 개가 나와 있는데 두 개가 요렇게 전체 합하면 백구 점 공일 평방미터 제곱인데 현재는 오십육 점 이 평방미터 제곱하고 오십이 점 팔일 평방미터 제곱, 즉 열일곱 평과 열다섯 평이 지금 나와 있는데 중간에 가벽이기 때문에 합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두 개 다 빈 상가고요. 그 빈 상가다 보니까 조금 전까지 운영을 했는데 현재 권리금은 없는 상태다. 왜? 주인께서 이제 운영을 하다가 에, 뭐 피자집을 운영을 하다가 이제 에, 좀 그만두고 어, 제삼자한테 임대하는 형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었다. 임대사항은 오천에, 전체 다음은 오천에 이백오십인데 구분적으로 한다면 상가가 삼천에 좀 큰 거는 오십육 점 이 평방미터 제곱이 열일곱 평이거든요. 열일곱 평이고 이건 열여섯 평인데, 음, 큰 상가는 열일곱 평짜리는 삼천백오십, 작은 상가는 삼천백삼십을 지금 임대를 희망하고 있습니다. 추천 업종은 큰 대로변 활용할 수 있고요. 어, 큰 대로를 활용할 수 있는 일반 사무실과 배달 음식 전문점, 또 대단위 아파트 앞이다 보니까 분식집을 추천을 하고 싶은데요. 구체적으로 뒷모습 등등 보여드린다면 다음과 같습니다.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제 바로 저희 이 혜원 부동산 중개연구소하고 거리가 이삼백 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다녀, 걸어서 다녀왔는데, 바로 살펴보면 바로 요겁니다. 요 상가가 있고 요 상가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여기가 아까 말한 대로 열일곱 평이고 여기가 열여섯 평이다. 그리고 요거를 전체 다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천에 보증금 오천에 이백오십까지 가능하고요. 만약에 그 구분한다면 열일곱 평짜리는 삼천에 백오십이다. 삼천에 백오십이고 물론 다 부가세 별도고요. 요거는 삼천에 백삼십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바로 여기 열일곱 평이고 여기 열다섯 평, 열여섯 평 정도 됩니다. 열여섯 평 정도 되고, 요리 들어가 이제 뒤로 들어가면 예, 주차장도 있고, 근데 뒷모습을 잠깐 보여드려 볼까요? 요리로 들어가면 뒷모습을 주차장도 있고 뒤에 상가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. 바로 이제 현재 뒷모습인데요. 뒤에 이렇게 주차가 하나, 둘, 셋, 네 대가 주차할 수 있고, 뒤에는 먹자 골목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물론 뒤에는 요거는 이제 상가 겸용 주택지로서 매매가 나와 있고 약 구십일 평 정도 어, 어, 땅이 대지는 그렇게 되는데, 요거는 이제 저희 해운 부동산 중개연구소에서 중개를 좀 하고 있습니다. 바로 요리로 들어가면 다시 이 앞으로 나오는데요. 어, 요렇게 하면 다시 앞으로 나올 수 있다. 어, 이런 그 아파트 대단지 앞이고 큰 대로변 옆이니까 요렇게 방금 보시다시피 주차를 잠시 대놓고 여러 가지 볼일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개인 사무실도 해도 되고 아파트 대단지 앞이다 보니까 분식집도 조그만 평수를 이용해서 열다섯 평 내지 열여섯 평, 열일곱 평이니까 이용해도 되고, 또 하나 추천하고 싶은 거는 요즘 이제 배달 음식이 그대로 그, 그런 대로 아주 잘 되고 있으니까 배달 음식 전문점을 해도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되어집니다. 저 앞에 이제 박성리 생가 쪽이니까 그 앞에 주차장이 큰 주차장이 있습니다. 거기 주차를 하고 이쪽으로 넘어와서 여러 가지 상가를 할, 볼일 볼 수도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요거는 조금 전 보여드렸다시피 뒤쪽으로 나 있는 상가 겸용 주택단지 먹자 골목 먹자촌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아무튼 이러한 상가를 현황을 참고를 하셔가지고요. 관심 있는 분 전체는 이제 오천이백오십이고 큰 거는 삼천백오십, 작은 거는 백삼십이니까 참고를 하셔가지고 관심 있는 분 저희 해운부동산중개연구소로 공오이 이구이 팔구사구로 전화 주시면 저희들이 친절히 상, 상담을 해드리고요. 적으로 저 해운부동산중개연구소는 그, 그 여기 있고, 지금 울산 송정 호반 베르디움 바로 여기가 한양 수자인 쪽이니까 바로 요, 요 대로변입니다. 요 대로변이니까 저희 해운부동산중개연구소하고 직선거리는 한 뭐 한 이백 미터 드라이브 거리도 안 되는 거리에 있으니까 얼마든지 저희 해운부동산중개연구소로 오셔서 차 한잔 마시고 여러 가지 상가, 아, 뭐 입지 분석이라든지 상가 입지 분석 어떤 업종이 좋을지 무료로 친절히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한번 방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